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의 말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4절의 말씀, 신약성경 309면입니다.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올해 살림살이가 좀 넉넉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지자 하박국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삶이 기쁨이 되게 하여달라고, 또한 감사의 근원이 되는 이 계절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달 성령의 열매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성령의 신비한 체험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성령께서 내 삶에 깊이 들어오셔서 내 삶을 인도해 가시며 내 삶을 통해서 열매를 맺어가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성령의 열매는 신비한 체험이라기보다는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와 말씀으로 역사하실 때 삶 속에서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께 드릴 열매가 참 부족합니다. 그것도 내 자신도 속상하지만 하나님께서 더욱더 속상하실 수 있으니 우리가 이제는 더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런 고백을 가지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한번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읍시다. 네. 오늘은 성령의 열매 그 세 번째로 양선과 충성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공부를 하다 보니 양선이 과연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여러 번 받게 되었습니다. 양선이라는 단어는 좋을 양자에 착할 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그 양선이라는 단어. 성령의 열매 중 오래 참음과 자비와 함께 성도 간의 관계를 통해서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혼자서는 절대로 양선이라는 열매가 맺어지지 않습니다. 양선하면은 선하게 살면 된다, 착하게 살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예수를 믿으니 당연히 착하게 살아야지, 그래서 맺어지는 것이 이 양선이라는 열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 말하는 양선이라는 열매는 그것과는 조금 더 깊은 차원의 열매입니다. 조금 이 자막이 좀 흐려서 잘 안 보이실 텐데요. 그 아가도시네라는 단어로 양선이라는 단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선한 성품과 착한 행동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아가도시네라는 헬라어는 원어가 원래 파생된 단어가 아가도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지난주에 우리가 시편 136편을 가지고 새벽에 말씀을 나눴는데, 그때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는 인자라는 단어, 토브라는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헬라어는 아가도스를 사용하고 토브라는 그 히브리어, 즉 인자하심이다 라고 사용합니다. 여기 뜻에는 선하다, 착하다, 유능하다, 그리고 적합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헬라어 히브리어 하니까 헷갈리죠. 수준을 조금 높여봤습니다. 근데 이 단어가 과연 그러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과연 양선이라는 것이 과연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와야 하는 것일까라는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니 당연히 착하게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착한 열매를 맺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도덕적으로 사는 것, 윤리적으로 살아야지 이 선한 열매를 맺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어찌 보면 어떤 사람들은 보면 처음부터 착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아. 야, 저 사람은 정말 착해. 그러면 예수를 믿던 안 믿던 이미 그 사람들은 성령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것일까라는 반문을 하게 됩니다. 양선, 즉 착한 것. 그러면 그냥 성령의 열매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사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성경에서는 양선이란 열매를 그냥 단지 착하게 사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착하게 살면 되는데 뭘 그렇게 힘들게 얘기하는가? 근데 사람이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로마서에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고백입니다. 그가 얼마나 선하게 살았습니까? 누가 때리면 때리는 대로, 누가 욕을 하면 욕을 하는 대로 다 받아주면서 예수를 증거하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자기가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노력을 해보는데 그것이 그렇게 되지 않더라는 것이죠. 나에게 악이 함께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면서 사탄이 마음속에 탓하는 법을 알려주었죠. 그래서 끊임없이 탓하는 존재가 됐습니다. 아담은 하와를 탓하고 하단은 사탄을 탓하고, 또 때로는 우리가 잘못해서 땅에 잡초가 나고 엉겅퀴가 나지만 하나님이 벌 주셔서 그렇게 됐다라고 우리는 노동을 하면서 노력을 하면서도 늘 불평과 불만을 갖습니다. 탓하는 존재가 되어버렸죠. 선하게 살면서도 우리는 마음속에 탓하는 마음들을 품고 살아갑니다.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가 그런 얘기를 하죠. 인간은 자연 본성부터 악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철학자들의 이야기가 굉장히 어렵긴 한데 철학자의 모습에도 인간이 행하는 어떤 선도 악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좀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선한 행동을 하는데 그것조차 악이다라고 그 오래전 칸트는 규정을 합니다. 근데 그와 함께 그와 그의 철학에 깊이 함께 하는 사람 중에 일본 철학자 나카지마 요시미치라는 사람이 악이란 무엇인가라는 글을 최근 몇 년 전에 썼는데요. 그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인간은 스스로 완전해지고자 뼈를 깎는 노력을 기울일수록 타인의 행복을 바라고 타인에게 친절할수록 필연적으로 악에 빠져든다.
학교와 병원을 건설하고 법률을 정비하고 문화를 발전시킬수록, 즉 사회를 개량하면 할수록 악이 인간의 몸에 달라붙는다. 악은 모든 사람의 선을 행하고자 하는 의지 속에 녹아들고 사회를 선하게 하려는 욕구 속에 섞여든다. 악은 암세포처럼 생명현상 자체에 들러붙어서 자신을 증식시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이 철학자도 어려운 표현을 쓰는데요. 내가 선하게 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악이 들러붙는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들이죠. 아이, 선하게 행동하는데 무슨 악이 오는가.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선을 행하면서 왜 우리는 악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무너지는가 할 때 좀 쉽게 풀었으면 철학자들이 한 이야기, 바울이 한 얘기를 쉽게 풀어보면 이런 얘기입니다. 사람이란 존재는 우리가 선을 베풀면서 언젠가는 누군가 알아주겠지라는 보상 심리가 있다는 것이죠. 저를 포함해서 여기 계신 모든 사람들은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선을 여러 명에게, 아니 한 사람에게 열심히 베풀었는데 그 사람이 끝까지 알아주지 않으면 마음속에 서운함이 듭니다. 그것을 바로 악이라고 하는 겁니다. 열심히 선을 행했지만 인정받지 못하거나 보상받지 못하면 악이란 존재가 꿈틀꿈틀거리며 올라옵니다. 거봐, 내가 열심히 선을 베풀었지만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잖아. 사탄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야, 선을 베풀었는데 그 사람이 너를 배신하잖아. 결국 악으로 갚잖아. 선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결과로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유혹을 합니다. 그 마음속에 있는 것, 내가 선을 베풀고 착하게 살아야지. 착하게 사는 사람 가운데 의외로 분노를 갖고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나는 이렇게 착하게 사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악하게 사는가? 이것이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악입니다. 그래서 양선이란 열매, 즉 선을 행하면서 맺는 열매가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바울은 양선의 열매를 힘들어하는 우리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을 합니다. 로마서에 이렇게 얘기하죠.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짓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즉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라는 것은 내가 선을 많이 행해서 악을 축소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잘못 이해하면 선을 많이 행하면 악이 사라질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도 아닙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는 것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방법으로 이 원어를 보면 선한 행동으로 악이라는 것을 덮어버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악이라는 것이 자꾸 꿈틀거리는데 선한 것으로 악을 극복해라, 덮어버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천으로 한다면 어떤 얘기겠습니까? 누가 악으로 다가오든지 잘못된 일을 할 때 그냥 선한 행동으로 그것을 확 끌어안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었고 예수님을 따라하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선으로 악을 이긴 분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악을 끌어안고 그 가시에 찔린다 할지라도 그것을 참아내시면서 그것을 품에 안고 십자가에 올라가신 분입니다. 제자들도 그러했고 수많은 따르던 무리들도 그러했고 악으로 갚았지만 예수님은 선함으로 그것을 이겼고 끌어안으셨던 분입니다. 양선의 열매, 이것은 성령께서 내 안에 끊임없이 말씀하셔서 그렇게 선으로 악을 끌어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이 가을에 우리 안에 이 선한 열매가, 즉 양선의 열매가 맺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상대방에 따라서 양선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악으로 선을 이기는 사람들, 바로 그것을 통해 양선의 열매를 많이 맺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구할 열매, 충성이라고 합니다. 이 성령의 열매 마지막 세 개의 충성, 온유, 절제가 있는데요. 이것은 다른 열매들과 다르게 성도들의 삶의 안내자가 되는 열매입니다. 충성의 열매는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원래 원어로 보면 헬라어로는 피스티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성경에는 대부분 충성이라고 번역된 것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번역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피스티스, 신실 혹은 믿음이라고 번역을 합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께 대한 확신 혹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 신실함, 이것으로 번역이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신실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는 신실함이다라고 번역할 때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함이다라고 하지만 어떤 일이나 사역할 때는 신실하다라는 단어보다는 하나님께 충성한다라는 의미에서 충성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신실함이라는 것을 어디서 제일 잘 보여줬을까 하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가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하다는 것은 사람에 따라서 신실함이 바뀌거나 상황에 따라서 바뀌지 않을 때 신실한 하나님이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약속하신 분입니다. 약속하신 분. 그래서 우리 성경을 얘기할 때 영어로는 이것을 홀리 바이블이라고 하지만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얘기할 때는 왜 구약과 신약이라고 얘기했을까라는 겁니다. 구약은 옛 언약, 신약은 새 언약. 즉 성경은 약속으로 가득 차 있는 말씀입니다. 약속이라는 것을 지키는 것을 보고 신실하다라고 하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람이 약속을 어긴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깨뜨려 버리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하나님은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직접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못한다고 해서 상해 호혜 원칙을 통해서 야, 너희가 약속 깨뜨렸으니 우리도 약속 깨뜨리겠다. 우리가 그렇게 하진 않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그렇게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절대 그런 신분이 아닙니다. 사람이 약속을 잘못했다고 해서, 아니 깨뜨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도 동일하게 너희가 지키지 않으니 나도 약속을 이제 더 이상 지키지 아니하시겠다. 그런 분이 아닙니다. 사람이 약속을 깨뜨려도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 따라서 약속을 바꾸거나 상황에 따라서 약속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죠. 그 의미가 바로 신실함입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이 신실함의 의미가 어떻게 다가올까요? 교회에서 가장 오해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충성이라는 단어입니다. 오랫동안 충성이라는 단어는 목회자에게 잘하는 것, 이것을 충성이라고 오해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한 충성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잘못된 이해입니다. 좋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맺어갈 때 바로 주님의 몸된 교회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 이것을 충성 혹은 신실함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 아니 맡기신 일이라고 하기에 내가 최선을 다하며 충성을 다하는 것, 신실한 것, 이것이 바로 신실함 또는 충성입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직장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일상의 일도 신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것, 충성을 다하는 것, 이것이 바로 충성입니다.
고린도 교회 사도 바울은 이 충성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이 이야기 제일 많이 하죠. 그래, 맡은 자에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최선을 다해야 돼. 그런데 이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사람은 이와 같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인으로 보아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 관리인에게 요구되는 것은 신실성입니다. 즉 신실하게 우리가 청지기로서 그것을 감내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신실하게 하는 것. 그것은 누가 보거나 보지 않거나 감독을 하거나 감독을 하지 않거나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셨기 때문에 그것의 신실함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입니다. 저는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대부분의 시간을 교회에서 보냈습니다. 99년 이후로는 계속 제가 일하는 곳은 교회입니다. 그러다 보니 목회자들과 또는 성도들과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죠. 그러면서 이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 일을 찾아서 하되 정말 조화롭게 균형을 잡고 화평의 사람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 알아서 일을 하긴 하지만 때로는 갈등을 일으키면서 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최선을 다해서 일하죠. 또 어떤 사람들은 시키는 일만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시키는 일도 하지 못하고 머물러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교회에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만 이것은 직장에서나 어디서나 마찬가지로 사람들의 성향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과연 신실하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나에게 맡겨진 일, 나의 직책 혹은 나의 직분 혹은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어떤 것이 과연 신실하고 충성이라는 것이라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 맺어가는 열매입니다. 또 신실함, 충성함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다른 사람이 비신사적으로 할 때도 있고 신뢰를 줄 수 없는 행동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손해를 끼치기도 하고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신실하다는 것을 어떻게 이해를 하며 행동할 수 있을까요? 저 사람이 속이고 자꾸 이야기한다고 해서 내가 똑같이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신실함을 닮아가는 것일까? 우리는 스스로 한번 우리 자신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충성의 열매, 이것은 양선과 똑같이 상황에 따라